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예전에는요, 부부간에 서로 살다가 바람이 났다 그러면 거의 무조건 90%는 남자가 바람이 났으려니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었지요. 그런데 요즘은 세상이 급격하게 변하는 것만큼 남녀간의 바람도요, 꼭 남자들만 바람이 피는 게 아니고 여성들에게도 바람이 꽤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회적인 그런 어떤 변화이기도 하고요. 또는 영화나 드라마의 주제로도 많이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남성들이 바람을 핀다 그러면 부부간의 아내와의 잠자리에 대한 그 불만족 이런 것 때문에 주로 바람이 많이 났다라고 친다면, 여성들의 바람은요, 바깥에 있는 남성들이 본인이 여성 자신임을 일깨워주는 남자를 만날 때, 그런 순간에 바람을 피기도 하고요. 바람 피고 싶은 마음이 용수숨 치기도 한다고 합니다. 집에서 남성들, 남편들이 본인을 바라볼 때는 그저 친구를 대하듯 하거나 아니면 아이들의 엄마 정도로만 치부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여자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여성들도 한결같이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남자분들이요, 몇 살이 됐든지 간에 걸어다닐 힘만 있어도 어여쁜 여자들을 보기만 하면 마음이 동하고 마음이 이렇게 싱숭생숭해지는 거와 마찬가지로요, 여자들도 죽기 직전까지 여자이기를 바라고 여성으로서의 대우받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 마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여자들이 바람을 나기도 한다는 말 주변에서 많이 들으셨죠? 주로 어디에서 바람이 나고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바람이 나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영광입니다. 자, 그러면 여자들이 주로 바람이 나는 곳 첫 번째, 여러분들도 많이 이미 들어서 아시는 바와 같이 바로 동창 모임이라는 곳에 가서 바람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우리 특히 초등학교 동창들 모임에 갔을 때 정말 그 쉬운 말로 우리 옛날에 불알 친구라고 말했던 것처럼요, 여성들도 어릴 때부터 그냥 그 소꿉놀이 하던 그 친구들을 만나면 부담 없고 편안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을 만났는데 마침 그 전에 집에서 어떤 불화가 만약에 있었다면은요, 예를 들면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다든지 남편이 주식을 투자해갖고 큰 돈을 잃었다거나, 아니면 시댁 식구들의 불화로 인해서 뭔가 그냥 우울하고 속상하고 집에 꼴도 보기 싫고 집도 들어가기 싫고 이래던 찰나에 동창 모임에 갔어요. 그런데 함께 만났던 친구 중에 예전에 함께 썸씽이 있을랑 말랑 했던 그 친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 아주 쉽게 서로 그냥 동창 모임이 아닌 어떤 요상한 분위기로 흘러가기 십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난 동창들 모임은요, 정말 너무 쉽게 친해진다고 하죠. 오래전부터 알고 있기 때문에 서먹서먹한 관계의 그 시간이 지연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냥 스트라이크가 일어나가지고요, 그냥 친해지게 마련이기라도 하는데요. 그런데 이 동창들 모임이 둘이서 어떤 잘못된 만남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둘만 아는 비밀 같지만 사실은 그 주변의 친구들이 모두 다 알아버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순간에 잠깐의 그 순간적인 어떤 분위기에 의해서 잘못된 만남이 이루어진다로 하면 참 어쩌면 낭패를 볼 수도 있겠지요. 물론 다 그런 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직장 동료 사이에 부적절한 관계가 연결되기도 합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동료이니만큼 일단 신분적으로 안심이 되고요. 또 자주 만나는 사이다 보니 우연한 기회에 서로 묘한 감정이 서로 나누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냥 늘 밥은 먹었는지 혹은 오늘 일은 다 마무리가 됐는지 이런 걸 주고받고 이야기를 나누다가요, 우연히 회식 자리 같은 곳에서 옆자리에 앉게 되고 또 짜릿한 눈빛을 주고받으면서 발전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 여성들이 집에서 몇십 년 함께 산 남편들은 평상시에 참 예쁘다, 사랑한다, 그리고 여전히 귀한 존재다, 특별한 사람이다, 이런 표현을 수시로 나누기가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옥이네 TV를 주로 시청하고 계신 우리 남성분들 한번 생각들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집에 함께 사시는 부인들께 사랑한다는 말을 한 달이면 몇 번이나 나누십니까? 아니면 정말 귀한 존재고 특별한 여인이라는 표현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하십니까? 네, 정말 쉽지 않지요. 그런데요, 직장 동료에서 우연히 연인으로 발전된 이 사이에서는요, 정말 여성들이 본인이 느끼기에 나는 이렇게 내가 특별하고 귀한 존재였구나라는 거를요, 그 상대방으로부터 수시로 전달받고 위안받고 느껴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땐 제일 먼저 달려가서 다독거려주고요, 힘이 되어지고 편이 되어주기도 한다고 하지요. 그러다 보니 자연히 발전하게 되고요. 그 발전하는 관계는 오히려 집에서 남편하고 지내는 것보다 더 안정감을 찾고 행복감을 느낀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서 여자들이 바람을 피고 싶고 바깥으로 눈을 돌리게 되는 순간들은요, 정말 집안에서 이렇게 따뜻한 그런 사랑을 받지 못하고요, 또 늘 아쉬움에 젖어 있는 그런 마음이 있는 여성들이 눈을 많이 돌린다고 하는 거 기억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렇게 직장 동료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많이 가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요즘은요, 여러 가지 SNS 그 채팅방 등에서 이렇게 부적절한 관계가 연결된다고 하는데요. 요즘 뭐 이런 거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기미돌 모임 어서 들었습니다. 기혼 미혼 돌싱들의 모임이라는 거지요. 거기서 이렇게 싹 주거니 받거니 서로 대화를 나누다가요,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번개팅 같은 모임을 요즘은 많이 모이지는 못하니까 소수로 몇 명씩 모여서 어떤 관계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거기에는 이렇게 세분하게 분류가 돼 있대요. 40대들의 모임, 50대들의 모임, 아니면 또 어떤 동네의 모임, 어느 도의 모임, 이렇게 아주 세분화되어 있어서요, 만나기도 쉽고요. 또 그 부적절한 관계로 연결되기도 너무 쉽게 잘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발전되면 안 되겠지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순간적인 잠시의 그 어떤 마음의 동요로 인해서요, 그 순간의 행복을 느끼자고 더 큰 잘못된 만남으로 연결되는 건 정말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냥 오늘 한번 여자들이 바람을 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어디서 상대를 찾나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무엇보다도요, 집안에서 사랑이 돈독하게 다져진 집안이라면 남자든 여자든 그런 일이 없을 수밖에 없겠지요. 네, 오늘 옥이네TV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옥이네 가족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감사드리며 나날이 행복하고요, 건강한 생활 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